자, 천자문 17번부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17번부터 해함하담, 바다해, 짤 함자, 짤, 짜다 함자. 요 옆에 붙어있는 건 소금밭처럼 생겼죠. 소금밭. 예, 소금밭 로자예요. 소금밭 로. 자, 바닷물은 짜지요. 그 다음에 민물하, 민물은 밍밍하다, 담백하다, 해함하담. 자, 바닷물은 짜고 하수는 담박하며, 이런 얘기인데 주해가 어떻게 돼 있느냐? 바다는 여러 물이 흘러들어 쌓이고 흩어지지 않으므로 소금기가 아래로 모여 짜게 되며, 황하의 근원은 곤륜산에서 나와 여러 물이 침입하지 않으므로 그 맛이 가장 담박하니 이치 아닌 것이 없다. 이런 얘기. 자, 중국에는 큰 강이 두 개가 있는데 하는 북쪽에 있는 황하이고 강은 남쪽에 있는 장강, 장강이 양자강이죠. 자, 공자의 제자 유약은 스승에 대해 이렇게 표현했다. 짐승 가운데 기린, 새 가운데 봉황, 언덕 가운데 태산, 도랑 가운데 하해와 같은 류다. 일반 사람 가운데 성인도 같은 류다. 그러나 우리 선생님은 그 동류 가운데서도 뛰어났고 그러한 무리 가운데서도 빼어났다. 사람이 생겨난 이래로 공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은 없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니 근데 노자는 노자가 아니라 은둔하는 선비는 공자를 갖다가 상갓집 개라고 해줘. 상갓집 개, 초상집 얼씬거리는 개와 같은 신세가 공자로구나, 이렇게 빈정거리기도 했는데. 자, 그 다음에는 19? 아니, 18이죠. 18. 린잠우상. 자, 이건 생선, 물고기 비늘린자네요. 비늘린자. 비늘 달린 물고기는 잠긴다. 물속에 잠수. 그 다음에 깃털 달린 깃우자, 깃털 달린 새 종류는 상. 하늘을 난다, 오른다, 하늘을 난다. 린잠우상.
자, 비늘 있는 것은 물속에 잠기고 깃 있는 것은 공중을 난다. 주해에 어떻게 돼 있느냐? 예기에 이르기를 비늘이 있는 동물은 360가지인데 그 가운데 용이 으뜸이고 깃이 달린 동물도 360가지인데 그 가운데 봉이 으뜸이다. 봉황이 으뜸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봉 잡으세요. 봉황이 으뜸이니까 봉 잡으세요. 자, 라고 했다. 비늘이 있는 동물이 물속에 잠겨 있고 깃이 달린 동물이 공중에 나는 것은 모두 그 동물의 천성이다. 자, 시경 대하 한록편에 솔개는 날아서 하늘에 이르고 물고기는 뛰며 연못에 노네 라는 구절이 있다. 솔개가 하늘을 나는 것이나 물고기가 연못에서 뛰는 것은 모두 자연스러운 도의 작용이어서 군자의 덕화가 천지간 어디에나 미치는 상태를 노래한 것이다. 주나라 임금의 덕을 기린 시이다. 이런 얘기인데, 이거 뭐 간단히 솔개가 하늘을 난다, 물고기는 연못에서 뛰논다. 간단히 줄여서 고사성어로 사자성어로다가 연비어약이라고 하죠. 유명한 말입니다. 연비어약. 자, 그 다음에는 천자문 19 용사화제 용용자, 그 다음에 사는 스승사자 또는 군사사자, 불화자, 화, 제, 임금제자. 자, 관사를 갖다가 용이라고 이름한 임금과 불을 숭상한 임금이 있으며, 그런 얘기예요. 벼슬 이름에다가 용 붙이고 용 붙인 임금이 있다. 그 다음에 불을 숭상한 임금이 있다 이거죠. 자, 복희씨는 용으로 관직을 표기했으니 창용씨가 만물을 기르는 것을 주관하고 백룡씨가 만물을 죽이는 것을 주관한 경우가 바로 이것이다. 신농씨는 불의 상서로움이 있어 불로 관직을 표기했기 때문에 화제라 했다. 신농씨, 농사의 신이죠. 신기한 농부. 이게 신농씨예요. 자, 예, 여기서부터는 이 19부터는 천지와 우주에 이어서 역사를 말하고 있어요. 역사. 여기 중국이나 우리나라의 조상님들 나오기 시작하네요. 복희씨, 창용씨, 백룡씨, 신농씨. 이 양반들 중국, 한국 구분 없어요. 자, 그 다음에는 20, 자, 조관인황, 세조자, 벼슬관자, 새로다가 벼슬 이름을 정한 사람이 있고, 인간 황제가 있네요. 사람인자, 클 황자, 임금 황자, 임금 황자, 황제할 때. 자, 그러면은 조관인황, 예, 관직을 새로 기록하고 인문을 연 황제가 있다, 이런 얘기인데, 소호가 즉위할 때 봉황새가 이르렀으므로 봉황새가 나타났대요. 그래서 새로 관직을 표기했으니 사도를 갖다가 축구라 하고, 사도 교육부 장관이네요. 교육부 장관을 갖다가 이제 비둘기로 붙였네요. 비둘기 구자 해가지고. 비둘기 중에서 축구라고 했다. 그 다음에 사마를 갖다가 저구라 한 경우가 이것이다. 저구는 저구새라고 있어요. 또 인황은 황제니, 황제, 이때는 이 누를 황자를 써요. 황제 할 때 누를 황자, 황제 헌원이라고 수레를 최초로 만들었다. 그 황제가 황제 노릇 한 번도 못한 황제가 바로 황제 헌원씨입니다. 황제니 인문이 크게 갖춰졌기 때문이다. 자, 옛날 황제 헌원씨는 구름을 가지고 기강을 세웠기 때문에 운사라 했고, 좀 도술불이나 구름을 운사. 염제씨는 불을 가지고 기강을 세웠기 때문에 화사라 했다. 공공씨는 물을 가지고 기강을 세웠기 때문에 수사라 했고, 태호씨는 용을 가지고 기강을 세웠기 때문에 용사라 하여 용으로 이름을 지었다. 우리 고조는 소호씨가 세워 왕으로 삼았는데, 소호씨는 소호 김천씨예요. 바로 김씨의 최고 조상이 되겠죠. 소호 김천씨 또는 금천씨. 거기에 쇠금자 나와요. 황금금자. 자, 마침 봉황이 날아와서 새를 가지고 기강을 세웠기 때문에 새로 이름을 지어 조사라고 했다. 자, 요 얘기는 좌전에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